시간에는 우수라 파밍팟, 그것도 경험치 리더 두 마리를 리더 플랜으로 둔 파밍팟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지인한테 소개를 받았고 쓰고 있는데, 이제 오늘자로 끝나는 울트라맨 잭을 사용하는 울트라맨 콜라보에 울트라맨 잭을 사용하는 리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녀석을 일단 리첸을 박는데, 이 리첸 포인트가 뭐냐면 리첸을 가지고 있으면서 L자 달려있는 장비를 통해서 잠금 드랍과 해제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키린 드래곤 아니죠. 키린은 이제 초추가타를, 초연결을 줬는데, 이거 저것보다는 이렇게 웨이 3콤증에 이제 불 빛드랍 두 개를 이제 루프로 돌리는 이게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마리 썼고요. 두 번째 키린 위에 있는 애가 핵심 포인트인데, 이제 대나무 장식으로서 이 녀석을 통해서 이제 2층에 암시퍼를 날먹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시엘은 풍수룡으로 이제 자외 장비를 이렇게 달아줬고요. 그 다음에 사레네는 이렇게 자외 장비에 이제 왜 이렇게 달려있는 요렇게 달아줬습니다. 일단 설명을 계속하면 지루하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할 때 포인트는 뭐냐면 이렇게 턴미를 걸어버리는데 잭이 이렇게 걸리면 2층에서 좀 많이 시간을 버텨야 됩니다. 근데 일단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 사레네를 먼저 쓰고 턴 감아주죠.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있는 요 키린을 써줍니다. 이렇게 되면 키린 드래곤이 너프를 좀 세게 당했을 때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왜 찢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암시퍼의 패턴 교실이 나오는데, 이게 3턴 스봉 강무를 걸어버리지만 버프를 주지 않기 때문에 저 상단에 암속 데미지 무효가 되게 강력하게 먹힙니다. 그래서 실패하면 이렇게 절멸급 데미지를 때리는데 딱히 상관없죠? 이렇게 때려 맞아주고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울트라맨 잭 위에 올린 스킬이 강무 스킬인데 이제 저거를 활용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강무랑 스봉이 끝났다고 바로 극딜 때리면 좀 위험하고, 일단 한 턴 남았을 때 이제 첫 번째 키린을 올렸던 빛 에스카마리 스킬 쓰고 이제 여기서 초연결을 발동을 시키는 거죠. 요렇게. 사실 이 콤보까지는 필요는 없는데 그냥 제가 치고 싶어서 쳤습니다. 그러면은 저 루시퍼를 딜찍누 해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다음 여기서 이제 잭 위에 있는 리첸 스킬 발동, 그 다음에 키린 드래곤 스킬 써서 이제 날먹의 시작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네, 이게 처음에 봤었을 때 되게 짜임새 있다고 느껴졌던 게 뭐냐면, 네, 울트라맨 잭이랑 CL이 둘 다 7공각 딜러고 이번 이 파티의 핵심 딜러라고 볼 수가 있는데, 키린 드래곤이 그 드랍 개수를 완벽하게 충족, 드랍 터뜨리기 좋게 수급을 해주는 것도 해주는 건데, 그러면서도 3콤증을 터뜨려주고, 그 다음 울트라맨 잭이 리더 스킬로 또 3콤증을 터뜨려주니까 키린 스킬 쓰고 애니팡만 해도 공배수가 터지면서 날 직진이 가능해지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키린 쓰고 직진한다가 베이스 운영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요 녀석이 원래 불팟이나 목팟이면은 속성 흡수를 빼야 되는데 빛팟이라서 딱히 상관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요렇게 1콤만 터져도 7콤이 되는 기적. 그리고 CL과 잭이 이렇게 D를 넣어서 마무리한다. 여기서 공각을 거는데 크게 상관없어요. 얘네들 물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룰렛이 끝났기 때문에 그냥 때려도 되죠. 요렇게. 그래도 무난하게 잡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용사층이 나왔는데요. 여기에 용사층은 두 개가 있고, 지금이 첫 번째 용사층이고 두 번째 용사층이 있는데, 두 번째 용사층의 포인트가 이 CL 스킬을 어떻게든 쓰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전에 강무를 당하든지 해서 할 수가 있는데, 그 층에서 CL을 쓰고 가야지 사군자층에서 CL 스킬을 무난하게 써서 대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때 층에 CL을 써야 되고, 그 층의 포인트가 뭐냐라고 하면은 이제 토트 소티스 층 바로 다음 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실비아는 웬 뭐하냐 라고 할 수 있는데, 3턴짜리 각 데미지 무효 관통이죠. 사실 저게 포인트인데, 여기 지금 2층 여기에서 지금 알레샤가 나왔는데, 알레샤가 아니라 스피카가 나오면은 초근성이 있어서 두 번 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동시에 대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요렇게 실비아 스킬을 쓰고, 실비아 스킬 3턴짜리 각성 무효를, 아니, 관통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알레시아를 가져왔기 때문에 딱히 상관은 없죠. 그냥 찍어 누르면 돼요. 그러면 다음 층에서 이렇게 토트 소티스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 전층에서 깔아놨던 로크 스킬로 이제 풍신 스킬까지 쓰고 있고, 지금 이제 키린 드래곤 두 마리가 이렇게 전부 다 당했는데 여기서 이제 잭을 쓰는 거예요. 해보니까 요렇게 뭐 해보니까 딱히 7코만 안 터뜨려도 얘네들 다 잡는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잡아주고요. 바로 여기 층에서 이렇게 강무 걸리죠. 그래서 소티스 다음 층에 CL 무조건 쓴다 라고 그냥 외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턴미를 당하면서 CL 스킬 올라오면서 각성무역 터뜨리고 이렇게 키린까지 써주면 딸깍 완벽. 네, 요런 느낌으로 계속 지진을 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요 층에서 이제 당했는데 계속 맞으면 아프니까 빠르게 마무리해 주도록 하죠. 이렇게 자해 스킬로 피통을 계속 회복시켜준다. 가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지금 2층에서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1콤 터뜨려서 피회복 다시 해주고 키린 스킬 써서 때려주면 좋겠습니다. 요런 느낌. 다시 말하지만 굳이 이렇게 스킬을 안 써줘도 돼요. 그래도 딜 찍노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저는 그냥 썼던 거고 상관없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는 이제 방금 전에 그라비티를 날렸는데, 사실 그라비티가 무서운 이유는 격감이 없는, 댐감이 없는 리더의 경우에는 크게 혼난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얘는 보다시피 77% 댐감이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죠. 네, 제가 지금 빛드랍 두 개, 빛드랍이란다. 회복드랍 3개를 계속 아끼고 있는데 혹시나 모를 극딜을 위해서 이렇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L자 사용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2층에서 그 암송몹이 나오면은 보여드리기 쉬운데, L자 키린 드래곤이 드랍 잠금 해제가 없다 보니까 잠금 드랍 떨어지는 디버프에 대해서는 취약한데 그걸 풀어주기 위해서 L자를 들고 온 겁니다. 저스티스봄. 이제 여기에서 이제 잭의 무무가 액티브가 나올 예정입니다. 여기서 키린이랑 잭 두 개를 다 써주고 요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횡강 못 터뜨렸지만 7콤을 터뜨렸고, 잭 하나는 그래도 맥딜을 뽑으니까 찍어 누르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이번 층에서 휘석층인데 그냥 날먹하면 돼요. 똥 요렇게. 그러면은 평평 때리는데 데미지가 되게 약합니다. 충분히 받아줄만 하고, 이제 이 다음 층에서 4분자층인데 여기 층이 포인트입니다. 어떤 애가 나올지 모르는데 샴메이가 나오면은 이렇게 드랍 잠금을 전부 다 걸어버려요. 근데 그게 걸리면 이제 여기서 못 치우면 절멸기 맞고 죽는데, 이거를 풀고 때리면 완벽하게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맞죠? 이제 여기서가 이제 핵심인데, 여기서 이제 매노아 스킬이 있죠. 미진체 매노아인데 얘는 딜 조절을 못하면 죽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레는 스킬을 쓰고 절멸기급 데미지를 뽑아보도록 합시다. 이러면 깔끔하게 원펀을 낼 수가 있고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어떤 애로 변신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다행스럽게도 불매노로 바뀌었죠. 그러면은 이제 때리면 되겠습니다. 불매노다 보니까 물속흡수를 가지고 있을 거고, 그러면 두 번 치면 무난하게 잡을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한번 딜 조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잭이랑 키린을 써서 이렇게 드랍을 수급한 다음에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과연 원펀이 뜰까 안 뜰까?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사는 모습. 사실 저런 원펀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이제 그라다 뭐 하는 화나가의 몹이 있습니다. 그 몹을 사용하면은 저 세계의 부속을 바꿔주기 때문에 되게 좋은데 그게 없어서 안 되고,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랭업을 했고 이렇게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까지 그래서 위에 상단 광고에 그 광고로 버프까지 하면은 한 거의 50만에 가까운, 50만은 아니고 한 5억에 가까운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파밍을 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